전체 우수협력업체 중 한국 부품업체 20% 이상 차지. 미국 이어 두 번째 한국 GM은 미국 현지 본사가 선발한 올해 우수협력업체 83개사 가운데 국내 업체 19곳이 포함됐다고 15일 밝혔다. 올해 우수협력업체 시상식은 GM이 1992년부터 전 세계에서 매년 거래하고 있는 우수 자동차 부품업체를 선발하는 행사다. 품질, 서비스, 기술, 가격 등을 종합평가해 우수협력업체를 선정한다. 선발된 83개사 가운데 국내 업체는 19곳으로 전체 우수협력업체 중 20% 이상을 차지했다. 한국GM 관계자는 2008년부터 5년 연속 미국을 제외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의 협력업체가 한국에서 선정됐다며 이는 글로벌 GM 내 높아진 한국 자동차 부품업계의 위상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. 한국GM은 한국 부품 협력업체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중국을 비롯 우즈베키스탄, 러시아, 태국, 브라질 등 GM 글로벌 생산시설이 위치한 해외 시장에 부품 전시회 및 구매 상담회를 지속적으로 열고 있다. 자니 살다나 GM 해외사업본부 금이호 구매 부사장은 한국 자동차 부품업체들은 한국 GM뿐 아니라 전 세계 GM 생산공장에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공급해 회사 전체 성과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말했다. 한경닷컴 김소정 기자 소중 12 한경.com.